웨이팅 카톡 받으셨는지 확인하시고 입장 순서 되시면 그쪽으로 다시 카톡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아.
아.
성함이 두 분 맞으시죠?
네. 네, 저 사람들이
와, 진짜 엄청. 어떻게 그게 가능하죠? 자, 우리 이제 놀러 가자. 빨리 와. 이제 어딜 갈 거예요? 우선 향수부터 구경하러 가자.
이 동네가 예쁘니 한 바퀴 돌아보고 싶네요.
네. 알겠습니다. 접수 완료.
이 종종 더 느낌 있네요.
이거 봐봐, 여기 햇빛이 알랑 일랑일랑거리지.
일랑일랑.
일랑일랑. 이게 뭐라고?
우롱. 거북.
거북녹차. 와.
카메라를 의- 의식하지 마세요.
좋아요?
음.
눈부셔. 지금 이분은 저랑 안 놀아주고도 주식장 <laughs> 마감이 어떻게 될지 보고 있어요. 아니군요. <laughs>
그만해.
와, 삼십칠 분 남았다. 이제 일어나면 되겠다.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 저희가 네. 일로 봐봐. 아저씨 인사하세요. 이제 집에 가보겠습니다. 발을 모아주세요. 어머, 왜 그렇게 엉덩이만 지키네. <laughs>
Use white wall to step on with your feet. Okay, and uh, 항상 좀 팔을 조금 뻗고 있는 게 좋아.
왜요?
왜냐면 힘이 덜 가기 때문에 더 유지할 수 있어.
네.
Oh, and and you have to think about your body weight. Keep it to the center. 너무 이렇게 밸런스 안 하면 너 넘어져. 어쨌든 해보면 알아. 어, 또 뭐 있지? 어, 지금은.
Am I being your content for today?
얍.
Okay.
<laughs> 나 사, 영상 찍을 게 없단 말이야.
Hi.
<laughs>
You gotta make your hands like this.
두 손으로, 두 손으로 finish. Nice. 천천히, 천천히 내려와. 아니야, 그거 아니야, 그거 아니야. 끝났어, 끝났어. 천천히, 천천히.
두 손 안 닿잖아, 두 손.
야매, 야매.
왜?
어? 아니, 저거 얘도 밟으라고 했거든.
난, 나는, 나한테는 저 밟으해놓고 자기도 안 밟네.
어, 하얀색, 하얀색 빨리 밟아.
단백질 보충.
꾸꾸야.
꾸꾸야.
꾸꾸야. 어, 꾸꾸 애들한테 갈 거야?
그러니까 자기 그거 푸들들이 좀 저런 것 같아.
진짜? 처음부터 해줘.
찍고 있어?
어.
꼭 앉아. 손. 이쪽 손. 코. 코. 잘했어. 엎드려. 잘했어.
아, 근데
어, 지금 먹기 너무 이른데? 이거 좀 기다려라. 주인님들 먹는 거 기다려. 먹자.
주스 마실 사람.
나.
저요.
관심 엄청 깜 깜색. 너 밥 있니?
응.
이거 밥이야?
응.
아, 밥이, 이거 밥이잖아.
응. 이거 안 할게 조심해. 끝에 할 수 있어.
응, 알겠어.
음. 똥.
볼게요. 여기가 카페인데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?
선생님 와이파이 필요해?
어.
아, 이렇게 삼 분을 오리라고 하셨어.
그 다음에 삼 분?
응.
맞아. 어제 완전 다 안 돼가지고. 어, 어, 어제도, 어, 맞아.
한 시간?
오랜만에 태국 음식을 먹으러 왔어요. 섞어주세요.
네.
자연스러워요. 먹다 놓은 거. 두둔. 이제 가을이에요. 저기 단풍도 보이고. 제가 오늘 갈 곳은 북카페인데요. 레벤, 레벤이라는 들어가 볼게요.